예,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제 뒤에 지금 한창 공사 중인 현장은요, 한신공영에서 시공 중인 양주 덕계동 724세대 한신 더 포레스트 지금 한창 공정 중인 현장인데요. 이 현장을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바로 길 하나 건너편을 두고 있는 도시형 생활주택 오피스텔 총 120세대를 구비하고 있는 월드메르디앙 디에트로 현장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 현장은요, 한신공영에서 지은 아파트보다 분양금액이 훨씬 더 저렴합니다. 비슷하거나 아니면 더 넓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오늘의 현장은요, 정말 착한 분양금액 3억대 중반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120세대에 걸맞는 주차장까지 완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상 1층의 필로티 주차부터 지하 2층까지 이렇게 일렬 주차 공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주차에 대해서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신축 아파트 다 좋죠. 하지만 분양금액이 5억, 6억대가 넘어가는 순간부터 그 집은 내 집이 아니다 라고 많이들 생각하실 거 아니에요. 오늘의 집은요, 현실적으로 아파트 구조에 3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 집 보여드릴게요. 자동 인식하는 센서를 가지고 있는 중문부터 오늘의 집 실내 공간은요, 제 상상을 뛰어넘습니다. 어떠세요? 영상으로 보이는 이 집은요, 아파트 못지 않습니다. 현실적으로 내 집 마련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요, 오늘의 집 꼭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현장은요, 입주금 3,600부터 시작합니다. 3억대 격조 있는 전실 공간 제가 이렇게 소개를 해드려서 영광인데요. 전실 사이즈 정말 좋습니다. 바닥도 깔끔하게 포세린 타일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 신발장도요, 보통 하이그로시로 많이 시공을 했는데 이 현장은요, 고급스러운 마감으로 4칸의 넉넉한 실반 수납 공간을 마련하고 있고요. 일괄 수동 스위치는요, 당연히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주문은요, 센서가 인식되는 자동 주문이에요. 양주 덕계동에는 볼만한 현장들 몇 군데가 있는데 이 집이 그 대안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실 들어오자마자 바로 제 왼쪽 편에는 메인 욕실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침실 공간이 정말 개방감이 좋거든요. 여기부터 보여드릴게요. 오늘 집은 완전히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예. 층고 자체도 높고요. 모든 공간의 창을 이렇게 입면 분할창으로 뻥 뚫린 느낌 시공을 해놨는데 어떠신가요? 이 현장은요, 2번 방까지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대별로 총 3대의 에어컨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사이즈도 좋습니다. 창가폭은 2810에 반대쪽 벽체 사이즈 여기는 3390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항상 어느 현장을 가든 제일 좋은 층과 제일 좋은 view를 가진 호실은 빨리 나갑니다. 오늘 현장 이제 막 오픈했으니까 제일 좋은 호실 지금 가져가시면 돼요.
럭셔리하고 깨끗한 이 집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음은 우리 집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우리 집 메인 욕실은요, 아예 중간을 이렇게 가로질러 놨습니다. 단차 시공되어 있고요. 샤워 부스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쪽은 샤워나 세면을 편안하게 습식으로 하실 수가 있고요. 반대쪽 들어오는 이 입구 쪽에는 그냥 맨발로 큰 거 보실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놓았네요. 예, 위쪽에는 유리거울장도 깔끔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집은요, 구조도 좋지만 입주금도 정말 적정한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실내 공간은 더 괜찮은 것 같은데요. 이번에는 주방 공간 보여드릴게요. 주방이라든지 모든 공간의 타입을 3베이 구조로 해놨고요. 실내 공간이 거실과 주방이 마주보는 구조이기 때문에 길쭉한 이 중앙 공간에서 편안한 주거 생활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은데요. 이런 구조들을 많이 선호를 하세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분양도 많이 되고 있습니다. 냉장고는 양문형 2대 아니면 비스포크 가전라인 3대 다 놓으실 수 있는 넉넉한 사이즈로 구성을 해드렸고요. 위쪽에 수납 공간도 빼곡하게 넣어드렸죠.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과 싱크대, 개수대 라인과의 이 폭 자체가요, 공간을 널찍하게 시공을 했기 때문에 어머님들 동선도 확보를 해드렸고요. 조리대는 아일랜드 식탁에 매립을 해드렸어요. 상부 인덕션 넣어드렸고요. 후드도 대면용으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물론 아일랜드 식탁 밑에 쪽에 수납 공간, 전자레인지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준비를 해드렸고요. 주방에 환기창이 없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환기창도 제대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상하부장 뒤쪽에 배치를 해둠으로써 주방 공간을 보다 더 효율적으로 이용하게끔 시공을 해놨는데요. 이 주방에는요, 다용도실이 옆쪽에 있습니다. 근데 매립장 형태로 되어 있어요. 이 부분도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집은요, 다용도실 이렇게 팬트리장을 짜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세탁기 건조기 놓으실 수 있는 공간 만들어 드렸고요. 환기창 빠지면 섭하겠죠. 예, 시스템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선반으로 이렇게 설치를 해 놓으시면 집에 있는 잡진들도 싹 정리를 해 놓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 집은요, 다용도실 이외에도 수납 공간들을 이렇게 빼곡하게 다 넣어 드렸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밑쪽 앞쪽으로도 보시면 수납장 공간이 있거든요. 4인용 식탁 충분히 배치할 수 있는 주방 공간, 바로 앞쪽에 거실 공간도 시야감이 좋습니다. 이번에는 거실이에요. 사이즈가 좋다고 말씀드리는 게 이렇게 4인용 소파 놓고도 옆쪽에 공간이 남잖아요. 벽체는 깔끔한 화이트보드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역시나 거실에도 거실 전면창은 입면 분할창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 하나는 정말 끝내주는 집이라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거실 폭도 좋습니다. 무려 4m나 되니까요. 요즘 실내 구조 컬러의 대세는 white and wood입니다. 그래서 이 집도 white and wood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깔끔함과 차분함이 연출되어 있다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월 패드와 보일러 컨트롤러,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지금 작동이 되어 있는데 대용량으로 설치를 해드렸기 때문에 요거 하나만 틀어놓으셔도 실내 공간이 정말 금방 시원해집니다. 공기 순환기까지 모든 공간에 다 시공을 해드렸고요.
이 집의 중반부까지 다 보셨습니다. 이제 제일 은밀한 공간까지 깊숙하게 들어가 볼 건데요. 여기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액자거리가 있으니까 가족사진 놓으시면 되실 것 같고요. 밑에 콘솔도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다음은 우리 집 3번 방 만나보실게요. 3번 방까지 사이즈가 좋은 이 집은요, 정말 선택지 중에 하나가 되셔야 될 것 같은데요. 가로폭이 더 커요. 3720에 반대쪽 벽지 사이즈는 2740, 그리고 이렇게 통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나 햇빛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되고요. 미니 테라스가 있기 때문에 담배 피시는 분들, 그리고 빨래 같은 것도 요 앞쪽에다가 널어 놓으시면 되실 것 같아요. 한쪽 편에는 이렇게 방화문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실외기가 밖에 나가 있어요. 그래서 소음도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린 이 집 괜찮죠? 다음은 1번 방이에요. 1번 방까지 일면 분할창이 되어 있어요. 사이즈도 괜찮습니다. 가로폭이 좀 더 긴데요. 3420에 반대쪽 벽지 사이즈는 딱 11자 장 놓으실 수가 있어요. 3300. 요즘에는 입면 분할창을 많이 시공을 합니다. 그만큼 환기의 중요성이 정말 좋아졌는데요. 이 집도 모든 공간들이 입면 분할창이 많기 때문에 환기나 채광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가구 배치 편안하게 해주셔도 되고요. 세컨 욕실도 괜찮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이 집은요, 세컨 욕실이나 메인 욕실이나 마감재를 정말 고급스럽게 잘 쓴 것 같습니다. 여기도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앞쪽은 완벽하게 건식으로 볼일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 안쪽에 습식할 수 있는 공간도요, 세면대, 이렇게 샤워기 깔끔하게 구성되어 있죠. 구독자 여러분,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린 현장은요, 양주시 덕계동에 위치해 있는 120세대 지하 2층까지 주차장이 완비가 되어 있는 월드 메르디앙 디에트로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기본 타입은 세 가지 타입이 있어요. 사이즈는 이 집과 비슷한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현장 분양 금액은 3억 4천부터 시작을 하고 입주금은 3,600부터 시작을 하니까 인근의 새 아파트 비교하셔서 이 집 보신다면 좀 더 현명한 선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굿빌라TV에서는 내 집을 사는 것처럼 좀 더 많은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계속 좋은 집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